안녕하세요. 비트코인과 함께 성장하는 성장코인입니다. 본격적으로 소개드리기 전에 채널 성장하면 좋은 이벤트 많이 들고 오겠습니다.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제 텔레그램 채널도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에드작은 GRASS와 비슷한 컴퓨팅 무료 포인트 에드작인 Oasis입니다. Oasis는 에이아이와 DEPIN이 묻은 프로젝트로 분산 컴퓨팅을 기반으로 한 에이아이 추론 플랫폼 프로젝트입니다. 컴퓨팅 공급자, 에이아이 모델 사용자 및 기업 고객을 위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에이아이 네트워크입니다. 현재 여유 컴퓨팅을 제공하고 무료 포인트를 획득하여 인센티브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GRASS가 초기 채굴자에게 많이 할당해준 것을 생각하면 이것도 꼭 초기에 시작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채굴한 포인트는 추후 토큰 airdrop으로 보상될 예정입니다. 주의하실 사항으로는 컴퓨팅을 활용한 채굴 방식이기 때문에 컴퓨터를 지속적으로 켜놓으셔야 합니다. 참여 방법은 매우 간단한데요. 영상 더보기에 있는 Oasis 홈페이지로 들어가 이메일 가입을 해줍니다. 가입한 이메일에 온 인증 메일을 확인하고 인증을 진행해줍니다. 인증하게 되면 자동으로 대시보드로 들어가게 될 텐데 대시보드 다운로드 탭에서 크롬 확장 프로그램 또는 데스크탑 앱을 다운로드 해줍니다. 크롬 확장 프로그램을 추천하며 설치하셨다면 영상과 같이 오른쪽 상단 확장 프로그램을 클릭해주고 Oasis를 클릭합니다. 로그인을 해준 뒤에 활성화를 시켜주시면 됩니다. 사용자명을 아무거나 입력하면 자동으로 채굴을 시작합니다. 시큐리티 탭에서 이메일, 트위터, 디스코드 연동을 할 수 있으니 이런 건 향후 airdrop을 받기 위한 과정이 될 수 있으니 꼭 미리 연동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Credits 탭에서 다양한 미션을 진행하여 추가 포인트 획득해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여분의 컴퓨팅을 제공하고 무료로 포인트 farming airdrop에 참여할 수 있는 Oasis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추가로 자세한 내용이 나오면 텔레그램에서 공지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천천히 따라하시면 쉽게 진행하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에드작이 나오면 계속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련해서 제가 텔레그램에서 프로젝트들을 팔로업하면서 지속적으로 소통드리고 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부분이 있거나 암호화폐 시장과 에드작에 관심이 생기신 분들은 제 텔레그램에 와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성장코인이었습니다.